야, 현장아, 네가 지금 계속 이렇게 하는데 닥사가 아니면 어떡해? 한마디 할게요, 형님들. 아, 닥사야, 네가 닥사가 아니면 나를 고소를 해. 대신에 네가 지금까지 닥사라고 여기저기 떠벌리면서 다녔던 걸 제보받은 것에 대해서 입증하려면 어쩔 수 없이 네 다른 구린 것들도 드러나게 되거든. 그거에 대한 대비를 꼭 해야 될 거야. 탈세, 해외 나가서 자금 세탁 확실하게 대비해가지고 나를 고소하길 바랄게. 네가 닥사가 아니면 어떡할 거냐고? 씨발 아님 말고 씨발. 네가 제일 잘하는 말 아니야? 아님 말고 씨발. 아님 말고. 아, 네가 네 주둥아리로 네 손, 손바닥으로 친 글이니까 네 주위에 있는 렉카 새끼들 있잖아. 그 사람들이 나한테 붙었어 이 새끼야. 너의 죄를 내가 벌어놓으라 이 새끼야. 닥사는 아님 말고죠. 씨발 그럼 나도 아님 말고 이 개새끼야. 아, 대가리 똥만찬 그래픽 새끼야. 네가 이렇게 했잖아.
안녕하세요. 다크사이드 코리아입니다. 저는 장사의신 은현장님에 대하여 확인되지 않은 악질적인 루머로 광범위한 명예훼손을 저질렀습니다. 때문에 오늘은 사죄 영상을 업로드하고 관련된 모든 영상을 삭제하고 먹방 강아지 브이로그와 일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응, 구라야. 설렜지? 씹새끼야.
<laughs> 나 이거 똑같이 찍어줄게 개새끼야. 어. 응 구라야. 응 구라야. 라이브로 씨발 꼭 해줄게. 기다려. 제가 이제 분석을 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다크사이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아이고 아이고 띄어쓰기들 따다다다다다닥. 그리고 우리의 박땡땡의 인스타. 이게 사람은 자기가 썼던 패턴들을 바꿀 수가 없다니까요. 자, 우리 다크사이드는요 노란색을 존나 좋아해요. 닥사의 모든 영상이 노란색이고요. 우리 박땡땡의 회사도 전부 다 노란색입니다. 회사 간판부터 람보르기니까지 싹 다 노란색입니다. 아, 이 정도면 형 공부 안 해서 서울대 안 간 거다. 야, 형이 생각보다 꼭 똑똑하다니까. 우리의 박땡땡은 게임 어둠의 전설이라는 게임을 십 년인가 이십 년을 했습니다. 어둠의 전설을 영어로 바꾸면 뭐예요? 다크 레전드. 인정? 와우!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려요. 이 박땡땡이 다크 스토리라는 것도 운영을 했습니다. 와우! 장사의 신이 다크사이드라고 추정하는 사람이 두 명이 있다고 얘기한 거 들은 사람 손 들어봐. 어, 들은 사람 있네요. 이걸 먼저 보셔야지만 카톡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레디 스타트.
가 있어요. 다크사이드 코리아한테 존나 깔때요 지금 그 당시가. 그러니까 뭐 누구를 뭐 저기 뭐 두들겨 팼네, 그리고 뭐 이랑 뭐 삼억을 받았네, 뭐 그리고 뭐 수토한테 돈을 뭐 얼마를 뜯었네, 이런 정보들을 나한테 줬어요.
네네네.
해가지고 아, 가 있구나 해가지고 난 설명해가지고 피해갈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줬고, 그리고 나서 나는 어쨌든 공격당할 수 있는 정보들을 몇 개 파악을 해서 그걸 피해갔고, 그 그래서 내가 그 형이가 돈 받은 영상 가 누가 룸사롱에서 누굴 때렸다는 영상, 이런 모든 영상을 그 방에서 내가 채취해가지고 내가 그걸 먼저 이랑 해서 내가 조치를 한 거예요.
음,
그 당시에 모르게. 됐죠?
아, 정확하게 이거 다 이해했어? 여기서 나오는 누군가를 감추기 위해서 자기가 제보를 받으려고 했다. 이해했어? 자, 술집에 있는 여인들의 카톡을 받아왔습니다. 와, 대박이다. 이지랄 하는데 방송에서는 온갖 폼은 다 잡고 사람 팬 거야? 무섭다. 응응. 저 새끼 터질 줄 알았음. 가게에서 개진상 손님이잖아. 졸라 있는 척 개센 척. 이렇게 하니까 언니가 제보해버리자. 안 그래도 제보했었다. 닥사랑. 닥사에게 제보를 했다고 합니다. 닥사한테 제보를 했는데 제보가 올라오지 않아요. 여기서 딱 알려드릴게요. 가세연과 다크사이드 코리아한테 제보를 합니다. 이때 가세연은 구제역을 존나 까고 있습니다. 제보를 받고 제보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박일규가 제보했는데 닥사가 박일규라서 못 갔다는 거잖아. 이 사람은 박땡규가 아니에요. 둘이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 연관이 있다. 직접 은행에서 돈을 찾는 사람은 이 사람이다. 약간 해커 출신이다 보니까 존나게 꼬아놨어요. 아, 하나 더 갈게. 닥사가 왔으니까 너 근데 이거 지금 유튜브 하기 바쁜데 그거 그 뭐 양육권 소송 괜찮겠어? 닥사가 지금 이혼 소송 출금책 그 사 개월 따라다니니까 다 나오더라고요. 닥사야, 신한은행, 농협은행 언제까지 버틸 수 있는지 내가 지켜볼게. 자, 형님들한테 정리를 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 사람을 십일월부터 따라다녔고요. 전부 다 영상으로 카메라로 스탬프 찍어가지고 날짜 시간 다, 다 모든 자료를 준비해놨고요. 날짜, 차, 가머머. 근데 갑자기 박일규라는 사람이 나타나요. 자기가 닥사라는 소리를 합니다. 저를 존나 헷갈리게 해요. 두 명을 전부 다 조사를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아직은 공개하지 못하지만 이제 좀만 더 있으면은 경찰서에다가 자료 제출을 할 거예요. 처음에 제가 닥사한테 뭘 보냈는데 닥사가 그걸 클릭했고요. 그걸로 인해서 닥사 애드센스를 확인해요. 여기까지만 얘기 드릴게요. 근데 이제 박땡규와 이 사람이랑 다 연관이 돼 있다는 걸 나중에 찾죠. 피싱 메일 불법 아님? 제가 안 보냈어요. 어, 다른 분이 보내서 찾아갖고 온 겁니다. 됐지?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사람은 통매법. 제가 아청법으로 집어넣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통매법 이걸로 이미 고소가 돼 있는 상태예요. 저 파파게러지님이 내가 아는 그거 맞아? 그 연장재경님인가 그분 맞아? 박땡규를 잡고 있는데 연장재경님 얘기가 나왔어. 자기가 어떤 피해를 받고 맞다고요? 네. 내가 이번에 확실하게 보내줄 테니까 우리 재경님, 카라님, 박일규 이 세 명이 존나 개절친인 거를 제가 알아요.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제가 가세연이랑 박땡규랑 제이의 닥사의 그 녹취를 육만 개를 갖고 있어요. 아, 파파게러지님, 저랑 터보랑 친하고 가세연 및 박땡땡님한테는 저격 오래 당했었고 그 뒤로 법에서 싸우다가 사과 받았어요. 최근에 다시 괴롭히려고 구제역에게 시키는 카톡 있어요. 자, 가심 팔사팔사로 메일 바로 보내주세요. 야, 닥사야, 이 비용신 같은 새끼야. 나보고 이 리, 링크를 누르라고? <laughs> 나 진짜.
누굴 빙다리 핫바지로 보니? 자, 형님들 핸드폰에 이거 깔아놔. 자, 시티즌 코난 깔아놔. 자, 밀키트 들어가자고. 자, 알겠어요. 야, 밀키트 링크 올려봐. 자, 형님들 채끝살 원뿔 채끝살 스테이크 갖고 왔거든요. 만 오천 개밖에 없습니다. 딱 오 분만 하겠습니다. 채끝살은요 형님들 원래 삼, 사천 원 더 비싸거든요. 등심보다. 아, 싸게 가야지. 자, 바로 전화할게요.
채끝 팔천구백 원에는 팔아야 돼요. 아무리 싸도.
팔천구백 원이면 전세계 최저가 맞아?
아, 그쵸.
자, 그러면 칠천구백 원 가자. 아, 어차피 칠천구백 원 떡쳐 떡쳐 떡쳐.
알겠습니다.
칠천구백 원이면 전세계 최저가잖아.
그쵸.
열한 개 남았습니다. 열한 개, 열한 개. 오케이, 끝. 자, 품절. 자, 완판. 예. 그, 좀 전에 그 파파게러지 이제 연장재경님, 뭐 터보팔삼이님들 얘기 나왔잖아요. 그분들이 왜 안 싸우냐면은 돈이 없어서 안 싸우는 게 아니라 쓰잘데기 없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니까요. 내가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아. 형님들, 제가 지금 십오억 썼다니까요. 근데 그 새끼들한테 받을 수 있겠어? 십오억을? 내가 지금 싸우는 이유는 딱 하나야. 명예를 되찾기 위해서. 형님들한테 사기꾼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 계속 싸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를 깐 새끼들은 돈을 존나 벌고 나는 아무 죄도 안 지었는데 계속 돈을 다 까먹고. 이거 진짜야? 자, 오케이. 씨발, 넌 뒤졌다. 와우! 자, 이 사람이 우리 박땡규와 같이 일을 했다는 증거가 왔습니다. 아, 씨발 미치겠네 진짜. 아, 아, 아. 강남 영동대교 남대한 스타벅스 건물 삼 층에 있는 그 테크 관련 일을 했던 우리 박땡땡이 숨겨진 대표로 있으면서 이 친구가 모든 일을 맡아서 했다. 특히 고객의 디비와 유심 이런 것들을 구비해서 전달하던 역할을 했던 사람이다. 음, 이 사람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 지금 항상 정산만 받아갖고 박땡땡은 뒤에서 숨어 있었고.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자, 형님들, 저는 지금 바로 이게 왜냐면 제보자들이 대부분 다 숨어 있어요. 야, 이렇게 죄를 많이 지었어? 와, 미쳐버리겠다. 이 박땡규는 본인이 노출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세워놨는데 그 다른 사람이 제가 오늘 보여준 사진에 있었던 사람이야. 됐지? 제가 왜 자꾸 박땡규한테 자수하라고 얘기했냐면요, 아우, 얘기해줘? 이 박땡규 때문에 지금 레카들이 좆될 거예요. 이 박땡규가 지가 진도 지휘 아래 우리나라에서 유명했던 레카들한테 계속 자료를 줬고요. 그것을 지들끼리 회의한 다음에 사냥감을 확정하고 방송을 했던 거예요. 야, 레카 연합들한테 딱 얘기할게. 씨발 잘 들어. 나 장난하는 거 아니다 씨부랄 새끼들아. 아? 너 그 박땡규 그 개 씹새끼 때문에 깜빵에서 나온 새끼 다시 들어가고 깜빵에 있는 새끼는 더 좆대고 지금 그 방송에서 주접 터는 새끼도 다 좆대는 거야. 카르텔이 존나 있는데 내가 지금 계속 입 닫고 있으면은 제발 닥치고 있으라고 내가 증거를 씨발 까야 돼? 너네 계속 그냥 조용히 레카질 하고 싶으면 박땡규 잡아와. 어?
안 잡아오면 니네가 줬대 이제는. 어? 여기 내용에 니네 얘기가 다 나온다고 지금. 야, 니들이 존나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나 존나 압박하면서 그런, 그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했었잖아. 나는 끝까지 맘대로 하세요, 파세요 라고 존나 싸워가지고 지금 내가 이렇게 된 거고, 다른 새끼들은 그냥 돈을 주니까 너희가 가만히 있었던 거 아니야 지금까지 새끼야. 이게 패턴이 똑같아요. 저를 저격하기 전에 저한테 먼저 렉카 새끼가 연락이 와요. 처음에는 깜짝 놀라지. 아 씨발 내가 뭐가 있나? 그러다가 계속 뭔가 툭툭 던지고 만나자고 하고 막 그러길래 내가 왜 만나냐 씨발 할 거 있으면 니들이 해 라고 구제역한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구제역이 나 알겠어요 막 이렇게 하면서 자기 커뮤니티 은현장에 대한 제보를 바란다고 존나 하면서, 근데도 제보가 안 나오니까 제가 만나자 만나서 얘기하자 했더니 장신 같은 거물은 건들 수가 없습니다. 연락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 다음에 나타난 게 크로코다일이에요. 그 다음 나타난 게 가세연과 카라큘라고요. 뭔 말인지 알아? 그, 그런 사건들을 이제 누군가가 회의를 해서 계속 뭔가 제보를 던지면서 압박을 해봐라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까지 했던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존나 돈 뜯어냈던 거라니까요 형님들. 정확하게 얘기해요. 결국 돈 있는 사람들한테는 자기도 더 많은 척하면서 여유 있는 척하고
진짜 난 백억 딜하면 나도 백억 딜 해도 돼요. 난 오십 딜, 오십억 딜 해도 되고 나는. 다른 애들 다 알겠지만은 내 입장에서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그냥.
아주 개쇼를 하고요. 그 돈 많은 사람이 계속 궁금증을 갖게 되면요, 자기네 편에 껴준다고 하고 그런 식으로 제안을 하면서 자기들과 한 편이 되면 보호받을 수 있다 라는 식으로 딜을 해요. 아, 현장이 형은 안, 쟁, 안 잘생겨져서 좋다고요? 얌마.